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 주간 편안하셨죠?
아멘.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이 시대를 향한 올바른 방향 또 삶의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 시간인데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laughs> 오늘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이 뭔지, 그리고 그걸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읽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잠언 19장 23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그 지혜서 가운데 이 전도서는 솔로몬이 썼습니다. 그 솔로몬은 인생에서 여러 가지를 경험한 사람인데 진리도 들어보고 부귀도 누려보고 지혜도 넉넉했던 사람이 솔로몬이었습니다. 근데 이 솔로몬이 다양한 인생을 경험하고 난 뒤에 내린 결론이 뭐냐 하면 12장 13절 14절의 말씀에 보면 일의 결국은 내가 다 들어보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행위와 우리의 은밀한 선악간의 모든 것을 다 판단하고 심판하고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내가 일의 결국을 다 듣고 보니 내린 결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판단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결국 어떻게 살았는지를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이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 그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 그 인정받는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 인생의 출발점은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솔로몬이 했습니다. 우리 사람을 만든 사람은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면서 나름대로 사용설명서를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사용할 수 있는 사용설명서인데, 그 사용설명서인 이 지혜의 말씀을 잘 우리가 읽고 활용하면 우리를 잘 쓸 수 있다는 거죠.
지혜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잠언에 보면 우리 신앙생활을 위한 지혜의 근본이 뭐냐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경외한다는 말을 잠언에만 보면 19번 정도 등장을 해요. 아주 많이 등장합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기초가 된다는 이야기이겠죠. 자, 그러면 하나님을 왜 경외해야 되느냐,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경외한다는 말은요, 어떤 뜻이냐면 두려워한다는 말이에요. 무서워서 두려워한다는 거죠. 왜 옛날에 이제 왕 앞에 가면 폐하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 갖고 나올 때 이렇게 안 나오죠. 예, 이러고 뒤로 나오잖아요. 왜 그렇잖아요. 그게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이 경외한다는 것은, 근데 이 세상의 왕, 군왕에 대해서는 두려움, 무서움 때문에 경외를 하는 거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우리 인간에게 느끼는 두려움이 아니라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거룩함, 권위, 그 앞에서 갖는 두려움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갖는 두려움이 아니라 그분의 거룩함, 그분의 권위, 그 앞에서 내가 갖는 마음이 두려움, 경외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뭐 높은 사람이나 돈 많은 사람 앞에서 갖는 그런 경외가 아니죠. 그분의 거룩함과 권위 앞에 갖는 두려움, 그걸 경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조심하는 걸, 그걸 두려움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 경외가 참으로 중요하다고 하는 그 설명하는 예가 하나 있습니다. 과거에 그 토라를 기록하다가 율법의 랍비들이 이렇게 기록하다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가 딱 나오면 쓰기 전에, 랍비들이 쓰기 전에 먼저 몸을 씻고 다시 정결하게 한 후에 다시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을 썼대요. 그러니까 글을 쓰다가 하나님 나오면 멈추고 가가지고 손 씻고 양치하고 머리 감고 목욕하고 와가지고 다시 하나님이라는 글을 쓰고, 또 하나님이라는 글자가 나오게 되면 쓰기 전에 가서 씻고 와서 하나님이라는 글을 쓰고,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붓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이 딱 나오면 씻고 와서 새 붓으로 바꿔가지고 썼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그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지 않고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본문이 이렇게 틀리면 이 랍비들이 그걸 글씨를 도려내고 다시 쓰거나 이렇게 했지만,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가 틀리게 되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를 틀리게 썼다 그러면 책 처음부터 다시 썼다 그래요. 예, 그렇게 썼다 그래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심을 가지고 썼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야훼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나오냐면 6,823번이 나오고요. 엘로힘이라고 하는 글자가 2,550번 정도가 나오는데 이런 글들이 나올 때마다 그렇게 싣고 <laughs> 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 있죠. 우리가 지금도 그 유대인 랍비들의 열성은 못 따라가요. 지금도 못 따라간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극성스러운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데, 문제는 왜 우리가 두려워한다고 했을 때 그 대상이 중요해요. 그 대상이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하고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해야 되는데, 우리가 인간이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되느냐면 우리가 죄로 인해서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타락한 인간이 제일 먼저 갖는 마음은 뭐냐면 하나님 안 두렵다는 거죠. 하나님 뭐가 두려워? 제일 두려운 건 주먹이지, 돈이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걸 두려워하게 되고, 두려워해야 되는 건 정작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이 바로 죄를 지은 인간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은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걸 두려워하니까 사람들 마음속에 뭐가 생기느냐? 근심, 염려, 걱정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옛날 성현들 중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근심은 천천히 가는 자살이다 그랬어요. 근심은 천천히 가는 자살. 지금 자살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근심하면 지금 자살을 하는 거나 똑같다는 거죠. 한 발자국씩 자살을 향해서 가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근심하지 말라는 얘기죠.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죠. 근데 성경은 그래서 거듭 강조하는 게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너희들 쓸데없는 거 걱정하면서 쓸데없는 염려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해. 그게 네가 바르게 살 수 있는 길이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사람들이 경외하지 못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을 잘 모르고 그 다음에 죄를 지으면 하나님을 잊고 죄를 짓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는 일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 두려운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에 바르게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다 지켜보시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겉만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 중심을 보시잖아요. 외모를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 중심을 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사람의 속 마음까지 꿰뚫어 보는 분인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면 다른 건 염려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람 속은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딱 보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외모를 사람들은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비밀은 하나님 앞에 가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어떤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먼저 죄를 멀리합니다. 죄를 멀리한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죄하고 상관없이 하나님과 가까이 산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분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사는 거죠. 시편에 보면 94편 8절 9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8절 말씀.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이가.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않겠느냐? 눈을 지은 자가 보지 않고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하는 말씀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모든 언행 심사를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을 두려워하며 죄짓지 말고 살아라. 그 얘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청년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 유혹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그런 악을 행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한 것과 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다른 것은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유혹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요셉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고 돈을 두려워하고 권세를 두려워했다고 한다면, 야, 내가 이거 거절했을 때 내가 당할 불이익, 야, 이거 크다. 차라리 내가 그냥 순순히 응하자. 그래야 내가 여기서 집사 노릇도 계속 할 수 있고 이 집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겠지? 그러면 당분간은 편안하게 살 수 있겠죠. 그러나 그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당장 불이익을 당하고 당장 억울함을 당해도 모함을 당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사는 게 옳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요셉은 그 길을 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항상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간인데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게 죄에 매여서는 안 됩니다. 죄를 어쩔 수 없이 지을 때가 있어요. 거짓말할 때도 있고 실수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매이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회개하고 자기를 성찰하는 사람이다. 자기를 항상 돌아봐야 된다는 얘기겠죠. 돌아보면 별 수 없잖아요.
없긴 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내가 이겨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만 그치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무서울 때 있죠. 근데 무섭기만 하면 그 아버지가 진짜 아버지일까요? 아니죠. 무섭기만 한 게 아니라 아버지가 사랑스럽고 존경스럽고 아버지가 뭔지 모르게 미덥고 그 아버지 품에 있으면 편안한 마음이 느껴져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연세 많이 드셔가지고 당신 몸도 제대로 추단하지 못하시지만 그래도 안고 있으면 젊으셨을 때 내 어릴 때 그 나를 안아주시던 그 품의 냄새가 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 앞에서 내가 항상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느냐. 두려운 하나님이시지만 정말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느끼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멀어지고 혹여 죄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죄 매이지 않고 회개하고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항상 영의 생각을 하게 되고 영의 생각은 두 가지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집니다. 하나는 생명, 하나는 평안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그 평안함과 생명을 우리의 선물로 가지고 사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 시편 128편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 선물이 있는데 128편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누리게 되는 복은 뭐냐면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손이 수고한 대로 거둔다, 먹게 된다는 말은 하나님이 손이 수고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시겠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건강하지 못하면 이거 일 못하잖아요. 매일 빌빌 해가지고서 뭐 하다가도 툭툭 떨어뜨리고 넘어지고 엎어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 손이 수고할 수 있을 정도로 건강을 주신다. 그러니까 손이 일하려면 다리도 건강해야 되지, 머리도 건강해야지, 정신도 온전해야 되잖아요. 이 손이 수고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실 성경대로 살면 건강한 게 맞아요. 건강에 맞아요. 몸에 병이 나는 이유는 사실은 우리가 몸을 정상적으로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몸에 병이 나는 거예요. 너무 과로하는 거, 그것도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아요. 쉬어야 될 때는 쉬어야 되고, 또 우리가 필요할 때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내 몸을 완전히 누이고 편안하게 있어야 될 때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냥 막 과로하잖아요. 잠도 안 자고 말이죠. 막 열심히 일한다고. 그 성실함이 사실은 성실함이 아니죠. 자기 몸을 혹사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특별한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사탄이 나를 공격할 때 우리 몸에 병을 들게 할 때도 있지요.
잠언 3장 7절 8절의 말씀에 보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승대 형제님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네.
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정말 좋은 약이 되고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 즉 건강하게 만든다, 이런 말씀입니다. 건강해야 되는데 정말 그런 분들, 건강하지 않은 분들을 저도 본 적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면 여자분이신데 너무 이 뼈가 골다공증이 심해가지고 누워 계시면 이 갈비뼈가 지탱이 안 돼서 부러지는 거예요. 그 정도로 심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골다공증이 심하면. 요즘 젊은 여성분들 왜 다이어트 많이 하시는데 제가 염려되는 게 그분들이 나중에 나이 드시면 저 어떻게 감당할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막 다리도 그냥 막 이렇게 새다리처럼 만드시는 분들 계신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나중에 나이 드시면 그런 분들이 나이 드셔가지고 이렇게 누워만 있어도 뼈가 푹푹 부러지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먹을 때 먹어야 되고 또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지 너무 그냥 외모, 미 이런 것만 치중해가지고서 지내다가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고 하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세례자매는 아주 건강하게 많이 드시고 <laughs> 씩씩하게 많이 드셔야 됩니다. 네, 지금보다 2배 더 많이 드세요. <laughs> 너무 과도한 요구를 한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요즘 남자들도 식단 조절하고 식이 조절을 하던데 어쨌든 우리가 건강한 거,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건강한 사람들 가운데서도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은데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수입이 많다고 해서 넉넉한 것도 아닙니다. 수입이 아무리 많아도 지출이 많으면 그건 부자가 될 수가 없고 그 사람은 항상 쪼들리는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지어가지고 열심히 농사를 지었어요. 그런데 추수하려고 하는데 태풍이 와가지고서 다 농작물을 망쳤어요. 그러면 그분은 한 해 동안 농사 지은 거 아무것도 소출을 얻지 못하는 거죠. 또 열심히 회사에 일을 했는데 회사에 어려움이 생겨서 월급을 반전치 정도를 못 받게 됐어. 이렇게 되는 경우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열심히 일했는데 수금이 안 돼. 부도가 나. 나는 열심히 일했는데 회사가 경제적인 어려움에 부도를 맞게 되는 그런 분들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까? 몇 가지만 살펴봐도 우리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다는 건 진짜 축복이에요.
그게 축복이에요. 근데 우리는 손이 수고한 것보다 더 많이 얻기를 바라잖아요. 그렇게 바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 손이 수고한 만큼만 정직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물 얻는 능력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사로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욥도 나중에 하나님이 모년보다 갑절이나 더 배로 축복을 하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건강도 주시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기쁨이 있는 가정이 됩니다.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고 시편 128편에서 말씀하시는데 포도나무 겨울에 한번 가셔서 한번 보세요. 포도 열매가 없으면 포도나무는 정말 볼품없어요. 열매가 없으면. 그 포도나무는 열매가 있어야 나무다운 모습을 갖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가정도 이 가정에는 기쁨이 없으면 그건 가정이 아니에요. 가정에 들어가면 기쁨이 있어야 돼요. 즐겁고 싸우다가도 뭐 하면 흐하하하 웃음소리가 터져 나와야 되는 그런 가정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아멘.
네, 그래야 됩니다. 이런 가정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가정에 기쁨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냉랭해. 대화가 2달 동안 안 돼. 부부가 서로 얼굴을 쳐다보는데 소 닭 보듯이 해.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는 항상 기쁨이 있어야 된다. 잠언 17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세례자매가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아멘.
예. 제육이라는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제육볶음.
제육볶음.
예.
<laughs> 네, 제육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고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네. 그런 많은 고기가 있는 거, 그렇게 많은 고기가 있는데 싸우는 것보다 그 고기 없어도 그냥 마른 떡 한 조각만 있는데 그것만 하나 가지고서도 나눠 먹을 수 있으면 행복할 수 있으면 그 가정이 진짜 최고다. 이런 말씀인 거죠. 그래서 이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안식처가 되고 기쁨이 넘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 소망이 있게 됩니다. 소망이 있어요. 자녀를 어린 감람나무 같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감람나무는 기름을 짜는 나무입니다. 올리브유, 감람 열매. 그리고 이 기름으로 왕, 제사장, 이 사람들을 기름 부을 때 쓰는 이 열매를 감람나무 열매에서 얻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감람나무는 돌봐주면 잘 자라고요. 이 감람나무는 어린 자녀를 감람나무에 비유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언제 죽습니까? 언제 죽어요?
하나님 부르실 때.
예, 부르실 때. 그 말도 맞아요. 또 언제 죽습니까, 사람이?
나이가 들면.
응? 나이가 들면. 그 말도 맞아요. 근데 사람이 언제 죽느냐 그랬을 때 생물학적으로는 숨을 안 쉬면 죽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영적으로 사람이 언제 죽느냐 하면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죽어요. 내 병을 고칠 소망이 없는 사람들, 병의 진척이 빨라집니다. 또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어떤 병에 걸려도 내가 병 나을 수 있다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병이 급속도로 악화됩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대개 보면 죽어요. 그래서 이 소망이 있다 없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소망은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성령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 대한 소망, 장래에 대한 소망, 이 소망이 있어야 사람이 살 수 있는 의욕이 생기는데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그 소망으로 뜨거움을 가지고 일하는 거죠. 소망이 없으면 사람이 열정 안 생겨요. 소망이 있어야 열정이 생기는 거죠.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성령님을 통해서 소망을 주신다는 거죠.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시편 145편 19절을 말씀해 보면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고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들의 이야기들을 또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헛된 소망이 아니라 참된 소망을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 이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께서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이 소망으로 굳건히 서셔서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은 이해하기 쉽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 그 다음에 하나님 제일 위주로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분명하게 적용한다고 한다면 내 힘이나 내 능력으로 내 지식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믿고 사는 거, 하나님 믿고 사는 거. 즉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손해봐도 내가 그 길이 내가 가야 될 길이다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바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오늘도 굳건히 든든하게 평안의 삶을 살아가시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